네, 오늘의 정치권 소식, 정치가 있는 저녁 정가는에서 김재섭 국민의힘 도봉구갑 당협위원장 그리고 김효은 더불어민주당 전 부대변인 두 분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자, 이 뭐 어제 오늘 여야 간의 이제 공방전, 여론전이 아주 치열합니다. 어, 뭐 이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되면서 앞으로도 뭐 당분간 이런 상황이 좀 계속되지 않을까 싶은데 언어의 수위 그리고 표현이 점점 더 세지고 독해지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어, 오늘 이제 민주당이 국회 본청 앞에서 대거 규탄 대회를 열기도 했었죠. 어, 일단 이제 민주당 쪽에서 어떤 취지로 하신 거고 앞으로는 어떻게 이, 끌, 끌고 가실 건지 일단 민주당 쪽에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그 행사 이름이 윤석열 정권 검사 독재 규탄대회였습니다.
네.
어, 오늘만 한 게 아니라 지난번에도 한번 했었고요. 어, 민주당에서는 지금 윤석열 정부가 이렇게 이재명 당대표를 정치적으로 구스, 어, 몰아가고 있고 야당 파괴, 이것은 이제 검찰 독재 정권이라고 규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에 대한 그 수사뿐만 아니라 지금 윤석열 정부가 작년에 출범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보여지는 것들이 매우 검찰권을 남용하면서 이 국가 공권력을 국민을 위해 사용하지 않는다. 이런, 이런 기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가 정말 격하게 어, 인사말에서 발언을 했는데 정치가 무엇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국민을 위해 써야 되는 정치 권력을 사적으로 쓰고 있다. 그래서 민생이 이렇게 파탄이 났는데 물가를 잡지 왜 이재명을 잡느냐 이런 얘기도 했었고요. 마지막으로 검찰 독재에 대한 경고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퇴행할 수 없다. 이렇기 때문에 어, 오늘 이제 이런 규탄대회를 시작해서 아마 전국적으로 어, 이 규탄대회가 있을 거고요. 어, 국민들한테 충분히 설명하는 그런 자리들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상 이제 이 차 그 장외 투쟁 어, 시동을 거는 거 아니냐. 그래서 다음 주 주말에는 어, 이 차로 또 대규모 그 장외 집회를 지금 검토하고 하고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런 것도 좀 가닥을 잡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꼭 우리가 장외 집회 투쟁 이런 거로 규정하기보다는 지금 윤석열 정권이 어, 민주당과 전면전을 선포한 거거든요.
예. 예.
구속영장을 청구함으로써. 그렇기 때문에 어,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어, 싸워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지금 이제 민주당 쪽에서 이제 전쟁이 시작됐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그러니까 검찰이 정당한 절차에 의해서 구속영장을 발부하고 뭐 이재명 대표를 소환하는 것이 전쟁이라고 보면 뭐 검찰은 아무런 수사도 하면 안 되겠죠. 저는 정해진 절차에 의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 그다음에 이제 재판 과정까지 나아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앞에 이제 본청 앞에 가득 메웠더라고요. 파란 물결로 가득 메웠는데 저는 이 모습을 연출한 것은 당연히 그 민주당 내 내부 단속의 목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표는 절대로 그 특히 이재명 대표를 포함한 이른바 친명계 인사들은 절대로 이게 가결될 가능성이 없다라고 점을 치고 있는 것 같은데 마음속으로는 굉장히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조정식 의원이 어, 공개적인 발언에서 공천 얘기를 꺼냈거든요. 이제 사무총장의 직을 갖고 있는 조정식 의원이 앞으로 선거가 일 년도 넘게 남은 상황에서 공천 얘기를 굳이 꺼낸다고 하는 것은 이른바 비명계들을 좀 표단속을 하겠다라는 목적으로 전 해석이 됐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비명계가 만약에 여기서 가결 쪽으로 이탈표가 생긴다고 했을 때 이재명 대표가 실제로 그 체포동의안이 가결될 가능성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공천 걱정하지 말고 이재명 대표 리더십을 좀 믿어주십시오 라는 메시지로 저는 조정식 의원의 메시지를 이해를 했거든요. 그만큼 지도부에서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가결될 가능성들을 상당 부분 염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염려가 지도부만 할 것은 아닌 것 같고 민주당 전체에도 이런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을 텐데 그런 상황 속에서 아니다, 이재명 대표 리더십 아직 있다, 견고하다, 민주당을 끌고 갈 수 있다, 이런 모습들을 내부적으로도 보여줘야 될 테고 국민들께도 보여줘야 될 테기 때문에 저는 이 시기에 맞춰서 이렇게 파란 물결로 쫙 어, 그 이재명 대표의 뒤를 지키면서 이재명 대표 리더십이 아직까지는 공고하다라는 메시지를 국민들께 주고 싶어 했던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어, 국민의힘 쪽에서는 결국 이제 이런 전반적인 모습 자체가 어, 국회로 체포동의안이 넘어올 경우에 이제 이탈표가 좀 생기지 않을까 그런 그 불안감의 이제 방증일 수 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신 것 같고요. 실제로 그렇게 좀 어, 이, 이탈표가 이른바 이제 스물여덟 표 이상 생기면은 어, 좀 위험해질 수 있다. 이제 민주당 이렇게 계산할 수밖에 없죠. 배제할 수 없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전망하고 계신지요?
어, 그런데 뭐 이전에 이제 계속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아마, 아마 이제 어, 민주당 내의 어떤 분열을 또 노리는 분들의 희망사항일 수도 있고요. 그런데 어, 구속영장을 청구할 거다라는 게 예상이 됐지만 막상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거는 어, 민주당 내 사람들한테 굉장히 충격입니다. 이재명 대표를 뭐 지지하든 안 하든 간에요. 그런 거기 때문에 어, 의원들이 어, 막상 뭐 무기명이라고는 하지만 과연 그 체포동의안의 가결을 선택하기는 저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고요. 어, 이 가결의, 가결과 부결이 예, 결과가 어떻게 어, 당에 앞으로 요동칠지 그리고 국민들 정서한테 어떻게 미칠지에 대해서 저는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어떤 이익을 예상을 하고 뭐 부결로 가자, 가결로 가자 이렇게 선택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저는 의원들은 어, 양심과 상식에 따라 소신 있게 투표를 할 것이고요.
네.
아마 어, 부결될 확률이 거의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당론보다는 이제 의원의 자율적으로 예, 자율에 맡겨서 무기명 투표를 하더라도 결국에 이제 어, 부결 쪽으로 갈 것이다.
네.
국민의힘도 사실은 부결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 거죠.
네, 그럼요. 부결이 저도 될 거라고는 생각합니다.
네.
근데 그 스물 몇 표, 뭐 많게는 서른 표 정도가 생각보다 많은 표는 아니고 민주당 내에서도 이재명 대표에 대한 리더십을 비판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예.
그다음에 정의당이 가결시키기로 뭐 당론을 정했다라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 또 뭐 부결이 있을 수도 있고 가결이 있을 수도 있고 표 계산이 좀 어렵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불안감이 분명히 있을 테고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좀 저는 표단속을 좀 한다고 보는데 개인적으로 봐도 민주당이 이를 가결시킬 가능성은 거의 없고 부결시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 이제 가결이건 부결이건 어, 민주당이 이제 만약에 이제 체포동의안이 너, 넘어왔을 때 어, 부결시켰다라고 했을 때 여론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 어, 여러 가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우려하는 그런 어, 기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체포동의안이라는 거 자체가 이재명 대표가 구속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거지 앞으로의 모든 거는 이제 재판을 통해서 드러나기 때문에 어, 이재명 대표의 체포동의안을 부결시켰다고 해서 뭐 민주당 의원들이 아니면 국회에서 뭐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결사 뭐 어, 이렇게 방탄을 했다 그렇게 보기는 어렵거든요.
예.
어차피 지금까지 어, 검찰이 나온 거 이런 수사했던 부분들은 계속 언론을 통해서 나왔지 않습니까? 지금 대장동이나 다른 거 관련해서 거의 한 일 년 이상 끌었는데 명확하게 잡히는 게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뭐 국민들은 인신 어떤 구속 여부와 무관하게 앞으로 그러면 어, 법정에서 이런 것들이 좀 명확히 다뤄졌으면 좋겠다. 그걸 더 받을 것 같기 때문에 딱히 부결이라고 해서 어, 그게 엄청나게 여론에 부담이 있다라고 좀 보기는 어렵고요. 그럼 만약에 가결이 됐을 때 어, 과연 그러면 민주당 내의 후폭풍이랄까 이런 것들도 상당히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저는 국민 여론에 그렇게 심각한 영향을, 물론 국민 여론에 어, 영향은 주겠지만 그거 자체가 뭐 이재명 대표의 앞으로 그 재판과 관련해서 어, 면죄부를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구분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저는 꽤 역풍이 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지금 임시회가 열리는 것도 생소하거든요. 물론 민주당이 이제 국회 임시회를 열 때 목적은 민생이라는 뭐 큰 명분을 두긴 했지만은 사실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가 취임한 이후에 정기회 때도 민생이 계속 가려지고 제대로 메시지가 안 나오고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로 온통 그 민생이라고 하는 것이 다 덮어져 버렸거든요. 근데 굳이 임시회를 열어서 다시 한번 민생 카드를 꺼낸다는 게 정기회 때도 안 이루어진 민생이 과연 임시회 때 이루어질 것인가라는 의문이 당연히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지금 임시회 자체가 이재명 대표에 대한 방탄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열어놓은 것이 아니냐라는 비판이 그전부터 있었습니다. 근데 그 임시회에 심지어 어, 체포동의안까지 부결시킨다 그러면 아, 이것은 이재명 대표가 체포동의안이 국회에 보고될 것을 알고 이미 임시회를 개최를 해서 뭐 부결시키는 시나리오로 그대로 우리가 예측했던 그대로 시나리오 갈 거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이 상당히 부분 흔들릴 거라고 생각하고 그것은 고스란히 민주당에게 역풍으로 전 작용할 거라고 봅니다. 자, 이재명 대표 한 분만 지금 체포동의안 올라왔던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작년에 노웅래 의원도 체포동의안이 부결되면서 그 당시에도 비판 많았거든요. 뭐 현금 다발이 발견이 되고 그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이걸 부결시키냐라는 국민 여론이 당시에도 있었는데 과연 이재명 대표에 대한 부결, 그 다음에 이것으로 끝나지 않을 거고 앞으로 있으면 쌍방울에 대한 뭐 구속영장이 또 청구될 가능성도 있고요. 앞으로 최소 두세 번 정도가 더 이루어질 수 있는데 그때마다 그건 부결시킬 수도 없을 노릇이고요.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 아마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할 텐데 그래서 저는 부결을 시키겠지만 분명히 역풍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적하신 대로 이제 다른, 어, 다른 사건 수사가 줄줄이 기다리고 있고 어, 또 다음 달부터는 당장 어, 민주당 그 이재명 대표가 재판에 이제 참석해야 되는 자리가 좀 늘어납니다. 당장. 어, 다음 달 삼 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재판이 시작이 되죠. 자, 이거는 어, 대선 기간에 이 대표가 방송 출연하셔서 어, 고 김문기 전 성남도개공 개발 일 처장 몰랐다고 말한 부분, 자, 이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이제 기소가 됐었는데 다음 달에 삼 일, 십칠 일, 삼십일 일 이렇게 공판기일로 잡혀 있고, 어, 그러니까 피고인으로 이제 의무적으로 참석해야 되는 사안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그러면은 어, 대장동 사건도 검찰이 이제 기소할 것이다 이렇게 기정사실로 민주당 쪽에서는 보고 계신데, 그럼 또 재판 참석해야 되는 일이 생기고 여러 가지로 좀 부담스러워질 것 같아요. 어떻게 계획을 잡고 계신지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민주당에서 우리는 이제 사법 리스크라는 표현을 쓰진 않지만 어쨌든 이제 이재명 대표와 관련해서 민주당이 상당히 선택지가 좁아진 그런 어려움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그렇고 그런데 어, 이제 뭐 당론, 특히 이제 의원들의 그 체포동의안도 당론으로 하지 않는 것이 결국 구속영장의 내용을 보고 판단하겠다는 것이거든요.
네.
그러면 앞으로도 이제 계속 뭐가 나오겠죠. 지금 이재명 대표와 관련돼서는 이재명 대표가 시장이나 지사로 있었던 거의 모든 일이 범죄다라는 인식으로 지금 어, 이거 했다가 뭐가 안 나오면 다른 거 건드리고 이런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새로운 사건이 나올 것이고요. 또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이제 공직선거법 관련해서 재판이 있으면 그러면 이제 민주당의 모든 뉴스는 이재명 대표가 어, 법원에 나가서 한 모습이랄지 발언이랄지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아마 상당히 부담이 있는 부분이 있을 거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재명 대표가 본인의 이, 이 일이기도 하지만 또 민주당 당 대표로서 전체에 민주당에 미친 영향도 있기 때문에 아마 좀 현명하게 이런 것들을 뭐 당무나 이런 걸 조정해 가면서 잘 대처해야 되지 않을까. 아마 이재명 대표 어깨가 점점 더 무거워지는 그런 시기가 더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민주당 쪽에서도 이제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을 것이다 이제 인정을 하고 계시고, 이게 결국에는 여러 사건과 맞물려서 앞으로 이제 재판에 출석하는 그런 빈도도 높아지고 그러면은 장기전으로 가는 거거든요. 이게 단기간에 이제 끝낼 수 있는 사안이 아니고, 국민의힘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그러니까 사법 리스크라는 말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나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면 이재명 대표가 유죄 확정이 딱 받아버리면 그건 사법 리스크가 아니라 이미 범죄자가 되는 거죠. 그건 리스크가 아니라 애초에 그냥 정치적 생명이 끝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리스크라고 부르는 것은 어디까지나 이재명 대표가 유죄 판단을 반, 유죄 판결을 받을 가능성 때문에 정치적으로 불안하다라는 이야기가 사법 리스크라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재판에 가거나 아니면 검찰 소환에 응하는 것, 그 모든 것 자체가 사실 민주당한테는 악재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유죄 판단이 나오든 무죄 판단이 나오든 어쨌든 이런 혐의에 연루가 되어서 이런저런 좋지 않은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민주당 입장에서는 좋을 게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 실제로 아마 시청자분들 기억하시겠지만은 이재명 대표가 백 일 취임식까지 뭘 했는지 기억하는 분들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백 일 취임 기념사에서도 뭐 별다른 메시지가 없이 결국에는 어떤 검찰의 수사에 대한 강도 높은 비판, 윤석열 정부에 대한 비판 정도였지 이재명 대표가 슬로건으로 내왔던 민생이라는 것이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이재명 대표가 사법 리스크, 그다음에 민주당이 사법 리스크로 온통 다 빨려 들어가 버렸거든요. 이제 이런 것을 우리가 사법 리스크라고 부르는 것이고, 사실은 재판에서 뭐 대법원 삼 심까지 갈 때 오랜 시간이 걸릴 수가 있겠죠. 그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고 결국 이재명 대표가 무죄가 돼서 어, 정치적으로 완전히 부활해서 대서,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것이지만 적어도 재판이 나오기 전까지 이재명 대표가 저렇게 검찰 소환에 응하거나 재판에 응하게 되는 그 과정 자체는 민주당의 심각한 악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제가 좀 반론을 드리면 뭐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 이후에, 이후에 뭐 뚜렷한 게 없다고 하는데 사실 이거는 그 윤석열 정부한테도 똑같이 되돌려 줄 수 있는 말이거든요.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 어, 국민들한테 어떤 감동과 희망을 주었는지 그런 부분이 저희는 국민으로서 좀 기억이 잘 안 나고요. 그게 이제 낮은 지지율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까지 어, 검찰권을 앞세워서 어, 이 정국을 이렇게 몰고 가는 것이 과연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어떤 도움이 되냐 생각이 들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아닌 이 정부에서도 검찰이 이렇게까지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가혹하게 했을까, 이런 것도 저는 좀 의문을 한번 가져보는 예, 그런 대목입니다.
네. 지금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서 내용을 보고 어, 이재명 대표의 이제 설명 자료를 보면은 어, 이게 사안의 이제 본질적인 측면이나 아니면은 뭐 증거인멸의 가능성에 대한 것이나 완전히 이제 시각이 상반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다양한 해석은 뭐 입장에 따라서 이렇게 갈릴 수밖에 없는데 결국에는 뭐 좀 더 명확한 물증을 갖고 어, 재판에 가서 법정에서 이 씨씨비비가 이제 가려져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좀 장기적으로 이제 끌고 갈 것 같으니까요. 앞으로 좀 상황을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국민의힘 전당대회 얘기도 이제 해보겠습니다. 어, 김기현 후보의 이른바 이제 울산 케이티엑스 시세 차익 의혹, 자, 이거를 두고 설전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티비 토론에서 원래 황교안 후보가 어, 이 점 이제 문제 제기를 했었죠. 어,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당내에서?
뭐 이제 전당대회 열기가 뜨거워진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러니까 지금 김기현 의원이 지지율 일 위를 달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네거티브, 그다음에 뭐 당, 당내 비판 이런 것들이 아마 김기현 의원한테 쏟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김기현 의원이 이야기한 바에 따르면 이미 문재인 정부 때 서른아홉 번의 영장이 청구됐던 사안이고 이미 다 소명이 된 사안인데 굳이 왜 다시 꺼내서 가지고 오냐 이런 비판도 좀 분명히 있는 것이고, 당연히 이제 이준석 전 대표 역시도 이 부분을 이제 꼬집고 가면서 여기에 대한 좀 해명들을 좀 촉구하는, 사실은 해명을 촉구하고 있지만 메시지는 좀 그렇지 않고 오히려 이것은 투기가 아니라 투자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의 비꼬듯이 이야기를 좀 하긴 했는데, 어, 이것이 리스크가 된다 그러면 김기현 의원 입장에서도 명쾌하게 털고 넘어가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과거에 한참 전에 좀 있었던 이슈고 사실 혐의가 없는 것으로 나왔다 그러면 오히려 김기현 의원이 이에 대해서 좀 정면 돌파를 좀 해서 메시지를 잘 내는 것도 전당대회에 좀 불필요한 어, 어떤 이런 잡음들을 잠식시킬 수 있는 중요한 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이 부분이 사실 티비 토론에서 처음 제기됐던 문제는 아니긴 한데, 네, 네, 황교안 후보가 이제 문제 제기를 하면서 좀 더 이제 부각된 셈이긴 한데요.
그 전부터 있긴 있었죠. 네. 네.
민주당 쪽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그러니까 지금 구-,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보면 아, 이게 당 안에서 당대표를 뽑는 선거인지 무슨 다른 당과 서로 싸우는 건지 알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격렬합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앞서고 있는 김기현, 안철수 후보의 그 대결이 뭐 그저 어떤 상대를 어느 공격하는 수준을 좀 넘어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지금 윤석열 정부가 어, 민주당을 보는 시각, 그리고 이재명 대표를 그렇게 보는 시각, 이 그 격렬한 그 대결의 정치가 저는 국민의힘 내부에서 저도 똑같이 지금 재현되고 있다고 보거든요. 우리 정치가 그렇게 된 거, 된 거죠. 그랬을 때 저는 굉장히 극단적으로 싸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이제 이전에도 한번 문제 제기를 했었죠. 어, 그런데 이 부분은 뭐 이제 민주당, 그러니까 뭐 국민의힘 안에서 해명이 돼야 될 건데, 저는 김기현 의원이 왜 끄떡하면 민주당을 걸고 넘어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 황교안 대표가 어, 투기 의혹을 제기하니까 아, 그러면 민주당에서 왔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안철수 또 후보에 대해서는 민주당 디엔에이가 있습니까? 하는 건데, 아니 김기현 후보는 본인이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되는데 마치 무슨 그 본인의 유리한 때 민주당을 끌어들여서 이렇게 회피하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좀 바람직하지 못하고요. 본인이 뭔가 이거에 대해서 해명을 하고 넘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자기 안에서 그러면 전당대회 내내 아, 저 땅 투기를 했냐 안 했냐, 그리고 뭐 심지어 뭐 저쪽에서 어, 마치 대장동 사건처럼 안에서 그렇게 보고 있다면 이거는 당내의 전당대회로서는 매우 건강하지 못하고 좀 위험한 수준이 아닌가, 예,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어, 지금 컷오프 통과한 그 당대표, 아니, 당대표 후보, 어, 네 명 간의 이제 공방전이 이제 갈수록 뜨거워질 텐데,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이 케이티엑스 관련 그 이 토지 투기 시세 차익 의혹에 대해서는 이번을 계기로 좀 더 명확한 이제 해명을 하고 넘어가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거고요.
네.
어, 그런데 좀 저희가 평소에 정치인들의 발언을 보면은 어, 그 액면 그대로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어, 저희 코너에 출연하시는 다른 이제 시사평론가 분들도 정치인의 언어는 좀 번역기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황교안 후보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어, 김기현 후보와 연대도 가능하다, 가능성을 열어두고, 하지만 또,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러한 그 본인이 제기한 의혹과 관련해서 어, 정의는 또 바로 잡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좀 애매모호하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자, 이런 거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만약에 연대를 언급하면서 케이티엑스 노선 변경 얘기를 꺼낸다 그러면 단일화를 할 때 내 몫을 크게 챙기겠다, 이걸로 저는 해석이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지지율이 황교안 대표가 뭐 삼 위, 사 위 이렇게 머물고 계신데 현실적으로 내가 당대표가 되기 어렵다 그러면 예를 들면 차기 공천에서 어떤 본인의 지분 내지는 본인의 공천 같은 것들을 확실하게 챙겨가는 몫으로 파이를 크게 만드는 어떤 전략으로서 케이티엑스, 뭐 어떻게 보면 김기현 의원한테는 아픈 부분일 수 있는 부분을 세게 던졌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지만은 저는 김기현 의원 입장에서, 김기현 후보 입장에서 황교안 후보와의 단일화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황교안 후보가 지금 사 위까지 올라간 데에는 어떤 뭐 여당으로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로 사 위 안으로 들었다라기보다는 끊임없이 부정선거를 주장하셨거든요. 근데 부정선거를 지금 국내 여당의 전당대회 안으로 끌어와가지고 사실 판이 굉장히 혼탁하게 된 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 그것을 가져와서 사 위 안에 들어온 황교안 후보와 단일화를 한다고 했을 때 오히려 저는 김기현 후보의 지지율 상승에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혹은 당대표가 되고 난 이후에도 그것이 계속 끊임없이 발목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황교안 후보는 나름의 배팅을 세게 던진 것 같은데 김기현 후보가 이걸 받아서도 안 되고 저는 받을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상을 보면은 김기현, 안철수, 천하람, 황교안 후보 네 명 중에서 일 차 투표로 어, 승기를 잡고 결정을 지을 만큼 어떤 그 대세를 굳혔다라고 보기엔 아직 여론조사는 좀 다양하게 결과가 좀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 어, 정말 정책과 비전으로 좀 선의 경쟁을 하는 모습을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재섭 국민의힘 도봉구갑 당협위원장 그리고 김효은 더불어민주당 전 부대변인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